여기 있구나. 됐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우승을 7번 하시면 주일 예배 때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시상을 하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상품과 함께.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입니다. 지난주엔 연습이었기 때문에 오늘부터 행성퀴 우승을 누가 하실지, 문제는 조금 어려워졌는데요. 그래도 성경책을 피시면 다 맞출 수 있는, 초등학생 정도 되면 맞출 수 있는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고려신학대학원 신대원 문제집에서 추가된 것은 그 성경책 주소가 추가되었다는 것 외에는 문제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 신대원 문제집이 있으신 분은 유리하시겠죠. 네네. 그대로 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연습 퀴즈 처음 참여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연습 퀴즈, 우리 정희성님이랑 배혜성님은 얼굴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정답을 보여주셔야 되니까. 네. 아, 그거 준비물을 찾고 계시구나. 자, 그러면 첫 번째 연습 문제입니다. 이건 연습 문제. 자, 이번 주 주일 말씀 본문은 요한복음 15장입니다. 말씀에서 무엇을 통해서 예수님은 열매를 약속하셨나요? 자, 기역, 거짓 연합, 디귿, 참된 연합, 디귿, 예수님과 분리, 리을, 세상과 연합. 정답을 지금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객관식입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참된 연합, 참된 연합. 우리 구예준 신지은 자매 가정에서 니은이라 쓰신 겁니까? 네, 맞습니다. 니은. 자, 우리 배예성군은, 잘 모르겠, 맞다. 이게 예성군은 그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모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연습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행성퀴 두 번째 시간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욥기 40장에 나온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어떤 사람을 찾아서 낮아지게 하라고 하셨나요? 욥기 40장에 나온 말씀입니다. 기역, 교만한 자, 니은, 비천한 자, 디귿, 지혜로운 자, 리을, 겸손한 자. 하나님께서 욥에게 어떤 사람을 찾아서 낮아지게 하라고 하셨나요? 욥기 40장에 나온 말씀입니다. 자, 성경책을 피셔도 됩니다. 개역개정 성경을 피시고 하셔도 됩니다.
욥기 40장. 전에스더 선생님은 다 엄청 표정이 엄청 다 쓰신 것 같은 표정이시네요. 네. 네. 자, 그러면 자, 노래가 나올 때 동안 조금 기다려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정하윤 양의 그 뒤에 세계 지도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되게 보기가 좋습니다. 네, 세계를 매일매일 보고. 네. 자, 그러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우리 하윤 양은 니은. 기역이 많네요. 지금 다 기역. 자, 그러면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네, 기역입니다. 물론 니은이 맞을 수도 있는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온 텍스트에 나온 내용을 우리가 위주로 하기 때문에 기역에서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이렇게 욥기 40장 11절에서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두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들은 욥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42장의 마지막에 나오죠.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들은 욥은요, 이렇게 행동했습니다. 기역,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했습니다. 니은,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습니다. 디귿, 원래 자신에게 주신 것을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리을, 자녀들을 다시 살려달라고 했습니다. 네, 그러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기역, 기역, 기역. 네, 한솔 형제도 기역. 전에 쓰자면 니은 하셨나요? 니은, 니은, 기역이 맞네요. 니은. 자, 하윤 양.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이거 객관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나 딱 선택하셔도 되는데, 아, 모르시겠다고. 모를 수 있어요. 근데 개역개정 성경책을 펼쳐보셔도 됩니다. 펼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성경책을 딱 두고 하시면 됩니다. 자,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기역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욥은 하나님 말씀을 다 들은 후에 회개했습니다. 네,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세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사람들의 자리에 앉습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시편 1편에 나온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사람들의 자리에 앉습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성경이 말하는, 시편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 그러면 지금 성경 퀴즈, 아이고 뒤에 잠깐만요. 들어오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 이게 전달이 잘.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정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X, X, X. 기역은 뭔가요? <laughs> 자, OX 문제입니다. OX 문제. X, X. 자, 우리 배성군 OX 중에 하나 선택해 주세요. 자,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고 이렇게 시편 1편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유하경 어린이 지금 학생 지금 들어왔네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네 번째 문제입니다. 시편 4편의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위해서 어떠한 사람을 택하셨다고 했습니까? 좀 어렵습니다. 주관식입니다. 우리 이제부터 이번 주부터 이렇게 장원 급제한 한 분을 뽑으셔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 성경책을 찾아보셔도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위해서 어떠한 사람을 택하셨다고 했습니까? 노래가 끝나면 기다리겠습니다. 노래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드리겠습니다. 읽어봐 주세요. 시편 4편. 하윤이야 포기하지 마세요. 읽어보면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하윤이도 포기하지 마세요. 하경이는 비디오를 켜주시고요. 자, 그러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경건한 자, 경건한 자, 경건한 자. 자, 우리 배예성 군, 또 김찬솔 형제 뭐라고 저 안 보이는데 잘 뭐라고 했죠? 송지혜 자, 송지혜와 경건한 자. 아, 송지혜와 우경철. 네네. 자, 지난주에도 정현재 우리 형제가 이렇게 적었는데, 네, 너무 재밌네요. 자, 그리고 우리 하경이, 예성이 찾았나요? 정답을? 형제 읽어보셨나요? 자, 그럼 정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경건한 자였습니다. 우리 시편 4편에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노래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조금 무서운 말씀인데요. 어떤 사람의 혀를 끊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자, 순결한 자, 아첨하는 자와 자랑하는 자, 가련한 자. 자, 우리 그러면 정답을 다 쓰셨나요? 자, 그럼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디귿이 많네요. 디귿이 많네요. 아첨하는 자와 자랑하는 자. 디귿이 많은데요. 우리 하경이하고 예성이는 어떻게 지금 아직 찾고 있나요? 좀 기다려 드릴 걸 그랬나? 네. 자, 우리 좀 시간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 바로 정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네, 디귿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이렇게 다윗이 노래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노래했다는 건 본인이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다짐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주관식 문제입니다. 시편 23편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왜 부족함이 없다고 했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거든요. 왜 자신이 부족함이 없다고 노래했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처음에 잘 읽어보시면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고백이죠. 다윗은 자신이 왜 부족함이 없다고 했습니까? 시편 23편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그러면 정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목자이기 때문에 나의 목자여서. 네, 우리 하경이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우리 유하경 학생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자, 우리 그 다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네, 맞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심으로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참 감동적이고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다윗은 시편 18편에서 여호와는 자신의 방패이며 반석이며 요새시며 구원의 방패라고 노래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O, 아니다, 그렇게 노래하지 않았다. 그러면 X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X, X, 우리 O, O. 아, 역시 우리. <laughs> 자, 그럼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네, 정답은 X가 맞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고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네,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라고 했습니다. 구원의, 그러니까 뿌리 케켄이라는 이 히브리어는요, 능력 이런 뜻이 있습니다. 능력, 그러니까 구원의 능력이 여호와께 있다, 여호와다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아, 우리 하경이 예성이 구원의 방패가 되시는 게 잘못된 표현이 아니라 이 본문에서 다윗이 어떻게 노래했는지를 찾는 답이기 때문에 이거 틀렸다고 해서 전도사님이 틀렸다고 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도 맞는 말인데 이 본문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지금 문제를 내고 있어서 이런 거예요. 자, 우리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말과 묵상이 주님께 어떻게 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까? 히읗 감동, 디귿 선포, 디귿 증거, 리을 연락.
자, 그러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리을, 리을. 우리 정답을 들어주세요 하면 우리 예성군 함께 들어주셔야 됩니다. 뒤에 들면은 조금 오해를 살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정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네, 리을입니다. 주님 앞에 마음의 묵상이 열납되기를 원한다고 고백했죠. 우리 열납은요, 더 좀 설명해 드리면 라촌이라는 히브리어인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가 올려드리는 걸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열납 이렇게 우리 한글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다윗은 모든 경건한 사람들은 주를 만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조금 어렵습니다. 시편 32편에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 정답을 다 찾으셨나요? 자, 우리 시간 관계상 우리 딱 30분 딱 끝낼 거거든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기도, 기도, 네. 기도, 기도, 네, 기도. 자, 우리 한 친구가 자꾸 늦게 정답을 듣는데. <laughs> 자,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우리 네, 32편 6편에 나와 있죠. 주께 기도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는요, 여기서 말한 기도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이게 좀 답답하고 어렵고 힘든 일을 중재하기를 원하는 게 이렇게 원한다, 이렇게 팔랄 이런 히브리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 하경아, 예성아, 하윤아 하나님 앞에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이렇게 다윗처럼. 자, 우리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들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다음 주는 본문을 빼고 드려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이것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인가요? 시편 33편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해야 할 것은 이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역, 연주, 디귿, 야식, 디귿, 찬송, 리을, 경외. 만약에 니은이 답이면 전 되게 정직한가 봐요. 그죠? 야식을 많이 먹으면. <laughs> 농담입니다. 네. 재미없나요? 네.
우리 친구들 헷갈리나요? 그래서 우리 함께 참여해준 우리 초등부 친구들 칭찬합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정답 이거 다 맞추셨죠? 자, 찬송 맞습니다. 박수. 자, 그러면 이제 각자 채점을 하셔서 제가 오늘 각자 정답을 맞추신 개수를 들어주세요 하면 손가락으로 표시하면 됩니다. 다 맞추셨다. 10, 9개, 7개, 6개, 5개, 4개 이렇게 정답을 맞추신 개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답을 맞추신 개수를 들어주세요. 자, 채점이 끝나셨나요? 자, 함께 들어주세요. 정답을, 자, 맞추신 개수를 들어주세요. 자, 우리 9개, 9개, 10개 다 맞추신 분들 계시네요. 하윤이 9개 맞췄니? 자, 본인이 채점하는 거기 때문에. 네, 맞아. 8개, 하윤이. <laughs> 자, 예성이 5개. 자, 우리 하경이 4개, 하경이 늦게 와서. 우리 찬솔 형제. 자, 우리, 그럼 오늘은 공동 우승이네요. 구예준, 신지은 가정, 그 다음에 성혜진, 이새봄 자매, 요렇게 오늘 2회 행성퀴 우승했습니다. 박수! <laughs> 자, 너무 기쁘시죠? 자, 그래서 아쉽지만 추석 연휴라서 다음 주는 쉬고요. 저희가 이렇게 많은 인원을 참여하지 못하지만 한 주간 성경을 이렇게 읽었다는 게 참 귀한 것 같아요. 솔직히 잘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친구들이 더 많죠. 초등학생 친구들 잘 모르고 어른들도 그렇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그리고 주일 말씀을 또 되새기면서 우리가 한 주간 정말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우리 행성퀴 참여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우승하신 우리 두 분의 두 팀에게는 상품이 주어지는데요. 상품이 주어지는데 근데 나머지 하신 분들도 참여하신 분들도 참가상이 있습니다. 참가상은 세 개 중에 고르시는 겁니다. 편의점 이용권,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점 이용권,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이용권 참가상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우승한 팀에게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똑같은데 가격대가 다릅니다. <laughs> 우승자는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이 큰 걸 먹을 수 있고 뭐 이렇게 편의점에서 큰 걸 먹을 수 있고 뭐 이런 겁니다. 네, 네. 상품은 우리 이제 아직 우리 행성퀴 팀이 꾸려지지 않았는데 행성퀴 팀이 꾸려지면은 어떤 상품을 하면 좋을지 다음 주 그리고 또 제가 좀 말이 좀 어눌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이게 좀 잘하는 <laughs> 잘 인도하는 행성키를 지금 섭외 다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그러니까 다다음 주부터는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우승하신 우리 구혜준, 신지은, 그리고 열매가정, 그리고 성혜진, 이새봄 우리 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하윤이, 하경이, 예성이, 그리고 찬솔 형제, 에스더 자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제가 상품은 끝나고 9시 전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사하고 마칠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